안녕하세요, 뚜띠투브 띠윤입니다. 어제 저녁에 난데없이 비가 내리더니 오늘 최고기온도 영하권일 정도로 갑자기 엄청 추워졌습니다. 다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저는 구 호선 중앙보훈병원역을 통해 강동구 둔촌동에 왔습니다. 오늘 방문할 뭉치네 국수 전문점은 제가 한 이 년 전쯤에 방문한 기억이 있는데요. 방문 당시에 오늘처럼 이렇게 추운 날씨가 아니어가지고 어, 국수 전문점인데 국수는 안 먹고 냉면을 먹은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마침 또 날씨도 날씨니 뜨끈한 멸치국수, 그리고 또 멸치국수의 영원한 라이벌이죠, 비빔국수까지 두 그릇 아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식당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메뉴판입니다. 어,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주문이 선불입니다. 그러니까 카메라를 찍기 전에 먼저 말씀드렸던 대로 멸치국수에다가 비빔국수 두 가지를 시켰습니다. 이 가게 이름이 뭉치네 국수 전문점인데 뭉치가 무슨 뜻인가 하고 하니 강아지 이름이네요. 그리고 여러 연예인분들이 방문을 하셨나 봅니다. 어, 사인도 보이네요. 그리고 이 집은 국수집인데 보통 국수집 하면은 이제 건면으로 이제 면을 만드는 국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집은 생면을 씁니다. 주문 즉시 생면을 뽑아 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으니 확실히 건면보다 좀 더 다른 식감을 가지고 있겠죠. 메뉴판을 보니까 추천 메뉴로 열무 냉칼국수, 열무 비빔국수, 들깨 칼국수가 있는데, 아, 제가 진짜 찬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늘은 정말 엄두가 안 납니다. 정말 추워요. 나중에 좀 날씨가 풀리고 좀 더워지고 찬 음식이 땡길 때 한번 열무 냉칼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수도 여러 가지로 많이 팔고 칼국수, 얼큰 칼국수, 황태 칼국수, 들깨 칼국수, 닭칼국수, 굉장히 칼국수 메뉴도 많고 계절에는 굴칼국수도 있고 콩국수도 팝니다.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요거를 먼저 드시고 이걸 드셔야지, 이걸 드시고 이거 드시면 이게 맛이 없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어쩌, 네, 감사합니다.
양념이 세다 보니까 맛이 안 느껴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우선 멸치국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조미 김가루네요. 그리고 파하고, 네, 이 두 개가 답니다. 냄새가 너무 좋네요. 그리고 오이, 상추, 열무김치가 들어간 비빔국수입니다. 사장님이 추천해 주셨던 대로 먼저 잔치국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을 먼저 맛볼게요. 어우, 국물이 굉장히 진합니다. 간이 전혀 약하지가 않아요. 국물이 어, 멸치향이 확 퍼지는 게 정말 진합니다. 그리고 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중에 파는 건면의 중면보다도 좀 더 두껍습니다. 거의 비주얼 자체는 가락국수 같은 굵기와 거의 흡사한데요. 이게 또 건면이 아니고 생면이니 식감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 집 생면은 생면인데도 찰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또 테이블에 이렇게 양념장이 비치되어 있으니 양념장도 먹어봐야죠. 앞접시에 면을 살짝 덜어서 양념 비빔국수입니다. 음, 양념장이 맛있네요. 맵지도 않고 보통 간장이면은 좀 텁텁한 맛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맛이 전혀 없습니다. 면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국물이랑 한번 어울리는지 한번 먹어볼까요? 역시 국물이랑도 잘 어울립니다. 처음 먹었을 때는 그냥 먹는 것도 괜찮았는데 양념장을 푸니까 더 맛있어졌어요. 이 집 멸치국수는 양념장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제가 배고프긴 했나 봅니다. 쥐도새도 모르게 이렇게 다 비웠습니다. 그러면 후반전 비빔국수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빔국수가 더 기대된 이유는 따뜻한 류의 면 음식이면은 면이 퍼지거나 찰기가 제대로 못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비빔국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찬 음식이잖아요. 확실히 따뜻한 면 음식보다 더 잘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중에 파는 면이랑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식감부터 시작해서 맛까지 아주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 고명이랑 같이 말아서 음, 참기름 향이 확 퍼지면서 맵지도 않고 그리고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이 고소한 비빔장이랑 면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오징어 볶음 했는데 좀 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늦게 온 탓에 사장님들께서 식사하시는데, 아이고. <laughs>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열무가 식감도 질기지 않고 아삭아삭하니 열무가 맛있습니다. 열무가 들어간 메뉴를 꼭 시켜야 되겠는데요? 이 비빔국수 먹다 보니까 살짝 매운감이 있네요. 뭐야 이거? 이거 면 안 푸니까 더 진국이에요, 진국. 아우, 멸치국물 맛있다.
가끔 다른 데서 비빔국수 먹으면은 양념이 너무 과해가지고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는데 이 집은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어도 맛있네요. 음, 진짜 부담 없이 잘 들어갑니다. 마지막 한 숟가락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배부르고 맛있는 식사 함께 했습니다. 면을 두 그릇 먹으니까 속에서 면이 불고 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진짜 든든합니다. 오늘 뭉치네 국수 전문점에서 먹어본 국수 두 가지, 그중 멸치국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자면 멸치국수 국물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국물이 생각보다 진했어요. 그래서 멸치국수를 먹는데 이거는 양념장을 안 넣고 그냥 먹어도 괜찮겠다 싶었는데 양념장을 넣으니까 더 맛있어졌어요. 저는 다음에 방문하더라도 멸치국수를 먹으면은 양념장 꼭 넣어서 먹을 겁니다. 양념장이 진짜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멸치국수에 들어간 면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음식이다 보니까 살짝의 찰기가 떨어지긴 했는데 그 대신 이 멸치 육수와 이 면의 조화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맛에서는 전혀 뒤떨어짐이 없었고요. 말 그대로 멸치국수라는 거에 정석을 느껴지는 그런 음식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비빔국수를 먹었죠. 비빔국수 같은 경우에는 양념장이 새콤달콤하면서 뒤끝맛에 약간 매콤함이 올라오는, 그리고 참기름 향이 살살 고소하게 올라오는 그 맛과 향이 너무 좋았고요. 이 면 같은 경우에도 멸치국수와는 반대로 차가운 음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쫄깃쫄깃한 게 더 부각되는 그런 식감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멸치국수보다 비빔국수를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집도 마찬가지로 다음에 방문한다면 비빔국수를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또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지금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진눈깨비 같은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또 제가 찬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집이 열무 냉칼국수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날씨만 아니었으면 진짜 먹는데 너무 추워서 <laughs> 엄두가 안 나서 <laughs> 다음에 방문한다면 오늘처럼 추운 날씨 말고 따뜻하거나 좀 더울 때 열무 냉칼국수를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오늘 강동구 둔촌동 뭉치네 국수 전문점에서 국수 두 그릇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둔촌동을 방문하실 일이 있으면은 간단하게 국수 한 그릇 하는 게 어떠신가요? 그러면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